반갑습니다. 안상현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적립식 펀드만 적립식 투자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자동이체가 되니까 적립식 투자라는 개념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도 결국은 적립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활비든 월급을 받아서 일정 부분을 매월 적립식으로 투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적립식 투자의 최고의 장점은 cost average 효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Cost average 효과는 평균 매입 단가 인하 효과라고 하는데요. 주가가 높을 때는 주식을 적게 매수하고 주가가 낮을 때는 주식을 많이 매수하면서 평균 매입 단가가 낮아지게 됩니다. 적립식 투자의 cost average 효과에 대해서 어, 알아보겠습니다. 철수와 영희 어, 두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오백만 원을 투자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철수는 한 번에 투자를 하고 영희는 백만 원씩 적립식으로 투자했습니다. 회사의 주가가 이렇게 변화했을 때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철수는 오백만 원으로 천 원짜리 주식 오천 주를 샀습니다. 주가 변동이 있었지만 결국 제자리로 천 원짜리 주식이 됐기 때문에 음, 맘 자산도 오천 주가 됩니다. 오천 주를 시작해서 오천 주로 마무리가 됐으니까 결국 수익률은 영 퍼센트입니다. 반면 영희는 천 원짜리 주식을 백만 원으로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천오백 원일 때에는 육백육십육 주밖에 매수하지 못합니다. 다시 주가가 천 원이 됐을 때는 천 주를 매수하고 또 주가가 폭락해서 오백 원이 됐을 때에는 이천 주를 매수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달에는 다시 주가가 천 원이 되어서 백만 원으로 천 주를 매수하게 되었죠. 전체적으로 자산의 변동은 오천육백육십육 주가 됩니다. 주가의 변동성이 크다면 한꺼번에 투자하는 것보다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것이 수익률이 높습니다.
철수는 오천 주로 시작해서 오천 주로 마무리해서 수익률이 영 퍼센트이지만 영희는 결국 오천육백육십육 주가 됐으니 수익률은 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본 내용은 성세영 작가님의 당신의 주식 투자는 틀렸다 에서 참고를 했는데요. 결국 우리 같은 초보 투자자, 개미 투자자가 어떤 주식 투자 방법을 사용해야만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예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액, 적립식 투자만이 우리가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